오늘은 딥러닝의 꽃이라 불리는 오차 역전파에 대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오차 역전파의 개념과 동작 원리, 그리고 오차 역전파의 수학 공식 유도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시그모이드 함수 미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치 미분으로 가중치와 bias를 업데이트할 때의 문제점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입력 데이터에 대하여 feed forward를 수행한 후에 손실함수를 계산하고 손실함수가 최소가 아니면 수치미분을 통해서 가중치와 bias를 업데이트한 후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feed forward를 반복하는 이러한 코드를 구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치미분으로 가중치와 bias를 업데이트할 경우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784개의 입력 노드, 100개의 은닉 노드, 10개의 출력 노드를 가지는 딥러닝 아키텍처를 설계한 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한 6만 개의 MNIST를 이러한 아키텍처로 학습하는 경우에 컴퓨터 환경에 따라서는 최대 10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입력 데이터가 많아지거나 노드 개수가 더 많아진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수치미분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나온 알고리즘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학습할 오차 역전파입니다. 그럼 먼저 다음과 같이 가중치 W2, W3, bias B2, B3, 그리고 입력값을 X, 입력값의 출력값을 A1, 은닉층의 출력값을 A2, 최종 출력층의 출력값을 A3로 나타내고 최종 출력값 A3와 정답과의 차이에 의한 오차를 2로 나타내는 간단한 신경망을 바탕으로 해서 오차 역전파의 개념과 동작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신경망에서 가중치 W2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보시는 것과 같이 미분이 포함된 식을 이용하였는데, 이러한 미분은 우리가 이전에 학습했던 chain rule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1, 2, 3 등의 부분적인 부분으로 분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가중치 W2가 변할 때 최종 오차 2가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미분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W2가 변할 때 최종 오차 2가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이러한 미분이 다음과 같이 출력층에서의 출력값 A3가 변할 때 최종 오차 2가 변하는 부분을 나타내는 1 부분, 그리고 은닉층의 출력값 A2가 변할 때 출력층의 출력값 A3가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2 부분, 그리고 가중치 W2가 변할 때 은닉층의 출력값 A2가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3 부분 등으로 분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가중치 W2가 변할 때 최종 오차 2가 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미분은 보시는 것과 같이 1, 2, 3 등으로 chain rule에 의해서 분해하여 다음과 같이 chain rule에 의한 국소적인 부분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chain rule의 원리를 바탕으로 오차 역전파의 개념과 동작 원리를 정의해보면 우선 가중치나 bias가 변할 때 최종 오차가 얼마나 나타내는지를 나타내는 라운드 W분의 라운드 E, 그리고 라운드 B분의 라운드 E와 같은 이러한 편미분을 우리가 위에서 본 것처럼 chain rule을 이용하여 1, 2, 3 등의 국소적인 미분으로 분리한 후에 이러한 국소 미분을 수학 공식으로 나타내서 계산하는 방법을 오차 역전파, 즉 back propagation이라고 합니다. 즉, 오차 역전파라고 하는 것은 미분을 미분 그대로 푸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미분을 chain rule을 이용하여 국소적인 미분으로 분리한 후에 이렇게 분리된 국소적인 미분을 수학 공식으로 나타내서 우리가 계산하기 쉬운 형태로 나타내는 것을 오차 역전파라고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차 역전파는 수치 미분을 사용하지 않고 행렬로 표현되는 수학 공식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빠른 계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오차 역전파의 일반적 공식을 유도하기 위해서 먼저 입력 노드, 은닉 노드, 출력 노드가 각 두 개인 딥러닝 구조를 이용해서 각 층의 선형회귀 값과 출력값 등을 수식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입력 노드, 은닉 노드, 그리고 출력 노드가 각각 두 개인 구조를 통해서 각 층의 선형회귀 값 Z와 각 층의 출력값 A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력층을 보겠습니다. 입력층에는 가중치가 없기 때문에 선형회귀 값 Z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보시는 것처럼 입력층에는 적용되는 가중치가 없고 입력값이 그대로 출력으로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층의 출력값 A1은 입력값 X1 그대로 나가고 입력 노드의 출력값 A2 또한 입력값 X2가 그대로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은닉층의 선형회귀값 Z1, Z2 그리고 출력값 A1, A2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닉층의 첫 번째 노드의 선형회귀값 Z1은 보시는 것처럼 입력층의 출력 A1의 가중치 W11을 곱하고 입력층의 출력 A2의 가중치 W11을 곱한 후에 바이어스 B1을 더한 값이 되고, 마찬가지로 은닉층의 두 번째 노드의 선형회귀 값 Z2 또한 입력층의 출력값 A1에 W21 가중치를 곱하고 A2에 W22 가중치를 곱한 후에 노드의 바이어스 B2를 더한 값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닉층의 선형회귀 값 Z1과 Z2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일반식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은닉층에서의 출력값 A1과 A2는 선형회귀 값을 입력으로 받아서 sigmoid의 출력을 내보내는 것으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닉층의 출력값 A1은 선형회귀 값 Z1을 입력으로 받은 sigmoid 값이며 A2 또한 Z2를 입력으로 받아서 sigmoid 값을 내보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출력층에서의 선형회귀 값 Z1, Z2와 출력값 A1, A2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층의 첫 번째 노드의 선형회귀 값 Z1 또한 이전과 마찬가지로 은닉층의 출력값 A1에 가중치 W11을 곱하고 은닉층의 A2 출력값에 W12 가중치를 곱한 후에 노드의 바이어스 B1을 더한 값이 되며 Z2 또한 A1에 W22를 곱하고 A2에 W22를 곱한 후에 노드의 바이어스 B2를 더한 값이 선형회귀 값 Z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러한 식으로 표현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출력층에서의 출력값 A도 sigmoid 값의 적용을 받아서 A1은 선형회귀 값 Z1을 입력으로 받아 sigmoid 값을 출력하는 것이며 A2 또한 sigmoid 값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각 층의 출력 A1, A2는 입력층을 제외하고는 모두 sigmoid 값이며 각 층의 선형회귀 값 Z1, Z2는 이전 층의 출력과 각 층 사이에 있는 가중치를 곱하고 각 노드의 bias를 더한 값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입력층, 은닉층, 그리고 출력층에서의 선형회귀 값 Z와 출력값 A를 알아보았고 다음 장에서는 오차역전파 공식을 유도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sigmoid 함수의 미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Z에 대해 sigmoid 함수를 미분하면 보시는 것처럼 지수 표현으로 바꾼 후에 chain rule을 이용하면 쉽게 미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이러한 미분 결과를 약간의 수학적 테크닉을 이용하여 다시 나타내면 우리가 학습할 오차 역전파 공식을 유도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러한 미분 결과에서 분모를 각각의 항으로 분리한 후에 두 번째 식의 분자에 1을 더해주고 1을 빼주어도 분자식은 같기 때문에 보시는 것과 같이 분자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을 해주고 같은 항은 약분을 시키고 정리해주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이 식을 보면 sigmoid를 미분한다는 것은 미분의 복잡한 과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1에서 자기 자신을 빼준 것의 곱으로 sigmoid 미분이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sigmoid 함수 미분이 실제 오차 역전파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다음의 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차 역전파를 구할 때 다음과 같은 미분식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분식이 의미하는 의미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중치 W11이 변할 때 최종 오차 E1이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오차 역전파의 개념과 동작 원리에서 알아본 것처럼 이러한 미분은 각각의 국소적인 미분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chain rule에 의해서 라운드 W11분의 라운드 E1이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라운드 A1분의 라운드 E1, 즉 이 부분입니다. 라운드 A1분의 라운드 E1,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 Z1분의 라운드 A1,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중치 W11이 변할 때 선형회귀 값 Z1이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마지막 부분, 즉 chain rule에 의하여 다음과 같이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운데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 A1이라는 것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출력층의 첫 번째 노드의 출력값을 나타내고 이전 장에서 알아본 것처럼 A1은 sigmoid 값을 나타낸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A1을 가운데 식의 분자에 대입을 해주면 보시는 것과 같이 round Z1분의 round sigmoid Z1, 즉 Z1의 입력에 대해서 sigmoid를 미분한다는 것과 동일한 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sigmoid 미분은 바로 앞에서 우리가 유도해낸 sigmoid와 자기 자신을 곱하는 이러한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 sigmoid Z1과 1- sigmoid Z1 이 부분은 다시 유심히 보시면 sigmoid Z1은 바로 최종 출력층의 출력값 A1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gmoid를 미분하는 round Z분의 round sigmoid Z1은 sigmoid 자신과 1 빼기 sigmoid 자신의 곱으로 나타나는데, sigmoid 값이 출력값을 나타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최종적으로 A1 곱하기 1-A1, 즉 최종 출력값과 1 빼기 최종 출력값의 곱의 형태로 sigmoid 미분이 변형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출력값의 곱하기 형태로 sigmoid 미분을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학습할 오차 역전파 미분에 매우 중요하므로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 장에서는 손실오차와 가중치 그리고 바이어스에 대한 일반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손실값 E는 이전에 학습한 것처럼 정답 T와 출력층의 출력값 A의 차이를 제곱하는 평균제곱 오차를 이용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출력층 노드가 두 개이므로 2분의 1로 나누어 주었으며 오차 E는 노드 1의 오차 E1과 노드 2의 오차 E2의 덧셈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렇게 덧셈이 가능한 이유는 그림에서 보시듯이 각각의 오차들은 서로 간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는 독립변수이기에 다음과 같이 선형 덧셈으로 가능합니다. 즉, 첫 번째 노드의 오차 E1은 오직 첫 번째 노드의 출력값 A1에만 영향을 받으며 마찬가지로 두 번째 노드의 오차 E2 또한 두 번째 노드의 출력값 A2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각 오차가 선형적으로 더해지며 만약 출력 노드가 4개가 있다면 최종 손실값 E 또한 E1부터 E4까지 4개의 덧셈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력층과 은닉층 사이의 가중치 W2와 은닉층과 출력층 사이의 가중치 W3는 보시는 것처럼 2 곱하기 2의 행렬로 나타낼 수 있으며 노드의 bias 또한 각각 노드의 bias, 노드가 두 개씩 있으므로 bias 또한 각 노드마다 B1, B2 두 개씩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실값과 가중치 그리고 bias를 정의했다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보시는 것처럼 가중치 W2의 4개의 항목, 가중치 W3의 4개의 항목, bias B2의 2개의 항목, bias B3의 2개의 항목, 총 12개 항목의 각각에 대해서 미분을 통하여 W2, W3, B2, B3를 업데이트해주는 일반적인 작업만 남은 셈입니다. 즉, 여기서 라운드 W분의 라운드 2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4개의 미분을 해주어야 하며 마찬가지로 W3도 4개의 미분, bias B2에 대한 미분은 2개, 그리고 bias B3에 대한 미분도 역시 2개, 총 12개의 미분을 풀어서 최종적으로 가중치와 bias를 업데이트해주는 작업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즉, 우리의 최종 목표는 이러한 가중치 W2, W3, bias B2, B3의 이러한 미분값을 수치 미분이 아닌 행렬 기반의 수학 공식을 이용하는 오차 역전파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chain rule과 오늘 우리가 정의한 선형회귀값 Z, 출력값 A, 그리고 손실값 E 등을 이용하여 오차 역전파의 공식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